잘되어도 은혜 떠나지 않으면 산다. 잘되어도 은혜 떠나지 않으면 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리가 있으면은 모든 걸 다 경험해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되기 때문에 경험하지 않은 것도 풀 수 있고요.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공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씀 순종하면 축복이 임한다. 이거 하나 붙들면 우리가 뭐 다 알아야 되겠습니까? 그냥 그 틀에다가 집어넣으면 그냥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보다도 훨씬 나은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순종에 관한 더 큰 얘기 중에 한 파트인데 은혜거든요. 성도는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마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신앙의 싸움이 뭐냐? 신앙의 과제가 뭐냐? 어떻게 하면 끝까지 은혜를 붙들고 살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율법과 은혜, 이게 신앙에 이제 대비되는 공식이죠. 그 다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가야죠. 처음 예수를 믿으면 자기 노력으로 믿었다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죠. 다 은혜다 그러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 또 어떤 때는 감사를 넘어서 황송한 마음, 또 어떤 때는 미안한 마음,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다 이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 3년쯤 지나면요, 율법으로 돌아가요. 이게 식는 거거든요. 식어서 남는 건 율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laughs> 예수 좀 오래 믿은 사람들 가운데 이게 보면 율법주의자들 되게 많아요. 은혜는 하나도 없고 싸늘해져 가지고 교회법만 알아요. 그죠? 뭐가 원칙이고 교회 생활만 알아요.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러면 <coughs> 아무 능력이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믿는 게 아니고 사실은 버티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뜨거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 게 다 어려운 거예요. 기쁨이 아니고 의무감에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뭐냐? 어떻게 하면 시작이 은혜였잖아요. 끝까지 은혜로 갈 것인가. 근데 조금 잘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기 주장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은혜로 된 게 아니라 내가 뭐 했다라는 자기 공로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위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내 자신에게 물어야 됩니다. 내가 은혜인가 율법인가. 왜 피곤하죠? 피곤한 사람의 특징이 은혜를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 없으니까 피곤한 거죠. 결혼하신 지 꽤 되셨죠? 여기 신혼팀들 많이 있네. 이제 피곤해질 때 됐는데, 예. 그 사랑이 식은 거예요. 뭐 딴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이게 뜨거운 사랑이 있다 그러면 피곤함도 없고 그 다음에 기쁨이 있죠. 근데 내 인생이 이게 빡빡한 기계에 돌아가듯이 기름치지 않은 기계에 돌아가는 것은 은혜가 메말랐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70장 찬송을 했잖아요. 성도에게 마귀가 뭐 던져주는 시험도 있고 고난도 있고 뭐 인생 자체가 two track이니까 고난이 와요. 근데 성도가 고난이 고난될 수 없는 게 뭐냐면 고난이 오면 찬송해버리잖아요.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고, 그죠? 즐거운 사람이 있느냐? 찬송할 것이다. 다 기도하고 찬송으로 승화시켜버리니까 이것이 은혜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난이 와도 은혜가 안 사라져요. 근데 또 위험한 게 뭐냐면 이제 번성할 때 내가 한 게 아니고 이걸로 잘 섬기고 헌신하고 나가면 은혜가 사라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은혜 뺏기지 마십시오. 은혜를 쏟지 마십시오. 이게 오늘 메시지예요. 특별히 오늘은 이게 번성할 때 얘기를 하는 거죠. 번성할 때 은혜 쏟지 마라. 근데 처음에는 은혜로 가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왜 은혜를 쏟느냐 하면 자기가 보이거든요. 잘 보면요, 이게 참 신앙생활 할 때 이렇게 성도들을 보지 않습니까? 목사니까 뭘 누굴 미워하고 그러겠어요. 다 사랑하지. 근데 안타까운 사람이 있어요. 이게 자아가 강한 사람들 있잖아요. 남자가 되었던 여자가 되었던 그 자아가 강한 사람. 그것 때문에 본인이 불행하게 살아요. 누가복음 5장에서 베드로 부르던 사건 얘기를 했죠. 이게 밤새도록 그물 던졌는데 고기를 못 잡았다. 그때 우리가 내 몸의 상태를 의지하면 안 된다 그랬죠. 말씀에 의지하여. 몸의 상태라는 게 뭐예요? 이게 느낌이거든요. 특별히 여자분들 가운데 이런 사람이 많아요. 자기 느낌을 너무 믿어. 내 느낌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 느낌 갖고 결정을 다 내려요. 그래서 망할 짓만 해요. 참 저렇게 힘든 길을 가나. 느낌이 십자가 못 박혀야 되는데 말씀 붙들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경험이죠. 나 많은 경험 가운데 깊은 곳엔 고기 없어. 그 좀 경험이 없는 게 좋아요. 오히려 처음 간대. 오히려 능력의 역사가 있잖아요. 이번에도 제주 선교 처음 가보니까 처음 갔던 지역이니까 생각보다 더 신선하고 잘 되죠. 그래서 경험이 주는 유익이 있는데 그걸 유익을 잘못 삼아가지고 은혜를 식는 쪽으로 가면요, 경험 때문에 오히려 말씀 순종을 못해요. 그리고 전문성, 나 어부라는 전문성, 그게 나를 죽이는 거라고. 어쨌든 중요한 게 뭐냐면 은혜가 사라질 요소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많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미리 알고 그걸 꺾지 아니하면 절대로 못 서는데, 자기를 믿는 사람은요, 자기 느낌 믿고 자기 경험 믿고 자기 전문성 믿어요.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비행 조종사들 훈련할 때 얘기를 하죠. 이렇게 공중에 떠놓고 이렇게 몇 바퀴 돌면은요, 어디가 하늘인지 어디가 땅인지 착시 현상이 벌어진대요. 그래서 가끔가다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그 떨어지는 추락하는 비행기들 있잖아요. 그 하늘로 알고 잘못 간 거래요. 그래서 비행사들에게 계속해서 훈련시키는 게 뭐냐 하면 내 눈을 믿지 말고 육안 비행하지 말고 계기를 믿어라. 계기가 이쪽이 하늘이다 그러면 하늘인 거야. 위쪽이 땅이라 그러면 땅인 거야. 빨리 뒤집어야 돼. 내 눈에는 아니래요. 그럴 때마다 계속 그 훈련을 시킨대요. 네 눈을 믿으면 안 되고 계기를 믿어야 된다. 그래 사고 안 나는데 그렇게 훈련을 해도 어느 순간 육안을 믿는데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이라는 계기 비행해야 됩니다. 말씀 철저히 붙들고 나가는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굉장히 문제 속에 빠져 있어요. 문제가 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문제 속에 들어가는 거지. 내가 들어가는 거야, 내가. 그 자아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문제로서 나오게 만드는데 자아가 있는 사람은 문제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고민하는 사람들 있죠. 고민을 누가 주나요? 뭐 누가 고민하라고 이렇게 떠미는 거 아니에요. 그 참 미치겠어요. 그 말씀은 고민으로부터 나와가지고 주만 바라볼지라 그러거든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이렇게 말씀 그렇게 유도를 하는데 자아가 있는 사람들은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고민 속으로 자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아 때문에. 무슨 바퀴벌레 같이 글로 기어 들어가요. 그래서 힘들어지고. 외로운 사람들이 있죠. 지금도 외롭다고 하는 사람들 자꾸 떠들지 말아요. 그 외로운 사람들 왜 싫어하는 자리 사람들이 자아가 강해서 그래요. 아, 외로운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누가 외로운 사람을 싫어해요. 자기는 외롭다고 얘기를 하죠. 자기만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은 자아가 강한 사람이에요. 고집불통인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외로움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도 누가 이렇게 카톡 막는 사람 있어요? 쫓아내는 거 있어요? 쫓아내는 기능도 없어요. 어떻게 쫓아내요 우리가? 쫓아내는 기능도 없고 막는 것도 없고, 꼭 보면 외롭게 사는 인간들의 특징이 뭐냐면 지가 막아. 지가 탈퇴하고, 지가 막고, 지가 지우고, 그리고 외롭대. 누가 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한 거예요. 자기가. 이게 망할 짓이에요. 그 공통점 중심에 누가 있냐면 내가 있어요. 이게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신앙 인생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문제 속에 들어가고, 내 자아가 고민 속에 들어가고, 내가 나를 외롭게 만들고, 내가 나를 학대하는 거예요. 자아는요, 폭군이에요. 자아 놔두면 여러분 인생 불행해집니다. 자아 놔두면요, 여러분들 괴물 돼버려요. 사이코 돼버려요. 이상한 사람 돼버린다고. 자아는 죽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죽고 내 안에서 말씀이 살아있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능력 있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은혜는 구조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은혜의 구조 안에. 그래서 은혜의 공동체가 교회 아닙니까? 그러잖아요. 은혜의 공동체라고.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문만 열고 들어와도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 문고리를 잡는 순간에 아, 은혜 이래야 돼요. 저는 지나가던 우리 교회 그 화장실만 왔다가 가는 사람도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주차장만 들어왔다 나가는 사람도 이상해. 여기만 들어가면 뭐가 풀려. 그죠? 지금도 많은 사람이 그 뭐 지난 주간에 계약이 파기됐던 사람 오늘 새벽기도 끝나고 나갔더니 계약이 그 성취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게 은혜, 은혜. 내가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 그 은혜 붙들고 계속해서 중간 단계에서도 은혜를 떠나지 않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승리예요.
은혜의 공동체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떠나갔던 사람이 돌아와요. 탕자들이 돌아와요. 여러분 자녀들이 돌아와요. 525장 돌아와 돌아와. 그죠? 마음이 고난이요. 마음이 고난 사람들이 은혜의 자리가 있으면 이렇게 모여들게 돼 있어요. 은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작도 은혜, 중간도 은혜, 마지막도 은혜로 가라. 오늘 핵심이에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은혜에 이렇게 머무르는 방법이 뭐냐? 이것도 저주 얘기니까 깊이 안 할게요. 그냥 간단히 할게요. 예, 뭐 깊이 듣고 싶은 사람은 읽으세요. 외우든지. 예. 번성할 때, 우리가 번성할 때에 은혜 붙들라는 것입니다. 47절 보세요. 내가 모든 것에 풍족하여도, 풍족할 때, 번성할 때요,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하신다. 그놈들이 와서 철멍에로 네 목을 메울 것이고 뭐 힘들게 만든다. 언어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 와가지고 너희들을 힘들게 만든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번성할 때 잘 섬겨야 돼요. 잘 될 때 조심해야 돼요. 형통할 때 조심해야 돼요. 축복받을 때 조심해야 돼요. 사사기의 기록이 뭡니까? 축복받을 때 타락했다는 거 아니에요? 축복받을 때 옛날로 돌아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넘어진 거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축복받을 때 하나님의 은혜 다시 붙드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그죠? 나눌 줄 알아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왜 내가 이렇게 고아 과부를 돌봐야 되고 나눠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사라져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뭐 이렇게 융성해지잖아요. 그러면은 한 5% 정도의 이런 망할 놈의 인간들이 그런 제안을 하는 게 있어요. 아, 그동안 수고 많았으니까 이제는 교회 내치에 좀 집중하면서 좀 쉬자는 취지로 얘기를 해요. 그럼 그때부터 은혜가 사라지면서 이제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가 콩가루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목적이 뭐예요? 섬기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백지 상태, 죄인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날 구원받았구나 하는 감격. 그 다음에 전도하고 선교하고 섬길 때 오는 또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은혜가 중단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진급이 안 될 때, 여기 앞에 보면 형제니까 생각이 나요. 진급하기 위해서 막 부르짖을 때 뜨거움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진급시켜 주셨어요. 그러니까 기쁨이 있어요. 은혜. 이제 한 1, 2년 지나면요, 진급 생각도 안 나요. 이제 그 다음이 또 생각나지. 그래서 메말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자리에서 어떻게 섬길 수 있고 누굴 도울 수 있을까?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 거기서 핍박받아가면서 그 일을 하면요, 거기 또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은혜가 달라지는 거예요. 칼라가 다른 은혜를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는 거예요, 은혜로.
그 항상 해요. 초신자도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중신자 그럼 이상한가? 중신자도 하여튼 은혜가 있어야 되고, 묵은 닭들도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 묵은 닭대요. 그냥 끝까지 은혜가 있어야 돼요. 평신도도 은혜가 있어야 되고, 목회자도 은혜가 있어야 되고, 유치원생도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대학생도 은혜가 있어야 되고, 노년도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은혜에 붙드는 그 싸움 벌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딱 보면 알아요. 번성할 때 새벽기도 떠나는 사람, 그걸로 끝이에요. 그건 끝이에요. 볼 것도 없어요. 이제 험난한 힘이 기다리고 있고 이제 적군을 섬기는 일이 벌어진다고. 왜 그래요? 은혜 떠나면 안 되거든. 번성할 때에 붙드는 은혜의 컬러가 달라요. 번성할 때는 섬김과 그 자리를 지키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 은혜 떠나면 안 된다니까요. 늘 은혜 이런 거죠. 그거 아니면 곧장 내가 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교만한 거 대적하잖아요. 그 놔두면 그냥 교만하죠. 인간이 원래 그래요. 인간 금방 부패해요. 금방 부패한다니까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아는 거죠. 떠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붙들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주셔서 은혜가 차고 넘치는 거예요. 시편 23편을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은혜가 채워지는 거예요. 그죠? 그다음에 로마서 8장 보면은 뭐라 그래요? 한 번 이기는 게 아니죠. 넉넉히 이기느니라. 시편 23편도 나오잖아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게 은혜로 시작한 사람이에요. 근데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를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발버둥이 있게 될 때 잔이 넘쳐요. 넉넉히 이겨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어요. 이게 성도의 상태예요. 그래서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가는 거예요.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로 승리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섬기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내가 원수를 섬기는 일이 벌어져요. 번성할 때 섬기지 않으면 비참하게 섬긴다는 것입니다. 뭐 읽기도 싫은데 여기 보니까 강대국이 온대요. 49절 보니까 흉악한 민족이 와가지고 너희들 섬기게 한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51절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자식들 잡아먹는 얘기가 나와요. 얼마나 먹을 게 없는지 자식들 잡아먹는 얘기. 여러분 독일도 아시죠? 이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어요. 1차 대전 끝나고 난 다음에 세계에서 제일 좋은 헌법과 좋은 나라 줬어요. 사명 잃어버리니까 히틀러가 나와가지고 어렵게 만들어버리잖아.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이렇게 사명으로 연결시키지 않으면요, 내가 자발적으로 섬기지 않으면 억지로 원수 섬기게 만들어요. 어차피 인생은 섬기게 돼 있습니다. 누구 섬기느냐? 자발적으로 내가 섬기는 것과 종으로 끌려가서 억지로 섬기는 그 차이예요. 근데 이 섬길 때 이게 제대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죠. 감사히 여기고 나누어 주면요, 나누어 주는 사람이 굶겠어요? 베푸는 사람들은 언제나 풍성함이 있는 거죠. 더 많이 나눠주면 그걸 부자라 그래요. 많이 나눠주면 부자가 된다고. 근데 과도하게 인색하고 그저 이렇게 자기 거 붙들고 있으면은 남이 다 가져가 버려요. 남이. 그래서 나중에는 그 섬기는 일이 벌어진다 그러죠. 억지로 섬기는 일.
북한 그 이야기 하나 해보면요. 이게 좀 믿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그래, 그 탈북 과학자분이 한 분이 이제 방송에 나왔는데 정치범 수용소에 있다가 두 번 들어갔다 나왔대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뭐 하던 사람이냐면 그 품종 개량하는 과학자예요. 품종 개량하는 과학자. 근데 자기가 어떻게 그 들어갔냐 그랬더니 하여튼 스토리가 기가 막히는데 쌀농사 품종 이제 쌀 품종 개발을 하는 거래요. 근데 남한에 얼마나 이게 간첩들이 많은지 하여튼 서울은 자기 안방이래요. 뭐 필요한 거 갖고 오라 그러면 6시간 내로 갖고 온대요. 뭐 길어야 택배보다 빨라요. 하루 내로 온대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벼 품종들 다 갖고 원하는 거 다 들여온대 다. 하루 내로. 그래서 남한에서 개발했던 품종들을 다 갖고 왔는데 이게 온도가 다르니까 잘 안 자란다요. 그래서 이제 북한 온도에 맞게 풍토에 맞게 이제 자기가 개발을 했대요. 그래서 우리나라면 옛날 뭐 통일벼 뭐 이런 거 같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는 거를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윗선에 보고를 했는데 1년 가까이 강간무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다 못해가지고 왜 내가 낸 그 아이디어 왜 안 쓰냐고 그러다가 정치범 수용소에 들어갔대요. 그렇게 잠깐 물어보면 안 돼요. 북한에서는. 물어보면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자기가 깨달은 게 뭐냐 하면 그거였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 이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뭐 거기 살다 온 사람 견해니까 우리가 존중해줘야 되는 거예요. 북한 정권이 백성들 배불리 먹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배부르면 통제가 안 된대요. 그래서 굶기는 거래요. 굶기는 걸 통해서 통제하려고. 요즘에 굶기니까 말 잘 듣는데요. 먹을 게 없으니까 말 너무너무 잘 듣는다는 거예요. 그 산둥 수용소라고 있습니다. 그 랭던 길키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산둥 수용소, 산동이에요. 우리 식으로 하면 산동이죠. 산동 수용소. 네, 산둥 수용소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위장이 무자비한 폭군처럼 우리 생각을 지배한다. 그 산둥 수용소에서 제대로 먹이질 않아요. 그랬더니 위장이 폭군이 돼가지고 우리 모든 생각을 지배한대요. 처음 이야기는 종교 이야기, 정치 이야기, 도덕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마지막은 다 먹는 얘기로 끝난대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느냐? 인간의 자존심 아무것도 없대요. 먹을 거 조금 더 준다 그러면 말 안 듣는 사람 한 명도 없대요. 다 말 잘 듣고 비굴한 일 하라면 다 비굴한 일을 하고 철저히 순종한다는 거예요. 진짜 무슨 얘기 하는지 알겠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의 길이 뭐예요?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순종이죠. 말씀, 순종.
너희들이 자발적으로 말씀 순종하면 이 말씀의 축복이 그대로 임한다는 거예요. 세계 모든 민족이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해주실 것이다. 근데 결코 이런 길을 가면 안 되는데 너희들도 순종의 모습을 보일 때가 올 거야. 밥 한 그릇 때문에. 굶어 죽어서 자식들 잡아먹는 상황이 되면은 그 자식들 잡아먹는 것도 남편이 먹을까 봐 숨겨서 먹는다잖아요. 읽어보면. 그런 일이 돼버리면 밥 한 그릇에 사람들이 벌벌 기면서 무슨 짓도 다 한다는 거예요. 오늘 메시지가 그겁니다. 그렇게 비인격적으로 인간성이 파괴되면서 하는 순종, 그게 순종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이 길로 가서는 안 되지 않느냐. 마귀가 우리를 순종케 만드는 길이 있어요. 그건 비참한 일입니다. 죽지 못해 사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축복으로 부르시고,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원리, 은혜, 그 은혜잖아요. 은혜의 원리를 붙들고 나아가면 다시 얘기하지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인생을 살고 넉넉히 이기는 일을 하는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게 있는 거 은혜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계속해서 그 길로 나아가야 사는 길이다. 이거를 자세하게 우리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 이 사례, 이 뒷부분에 망하는 얘기들은 이제 다 사례예요, 사례. 이렇게 망했던 게 역사상 얼마나 많았니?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들은 이런 길을 가면 안 되지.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혹시라도 약간이라도 떠나간 부분이 있다 그러면 주께로 돌아오는, 돌아온 탕자같이 돌아오는, 그래서 다시 그 축복의 중심에서 세상을 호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모두 자리에 일어나겠습니다. 525장 찬송하겠습니다.